네, 우리 이엔플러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이엔플러스가 지금 차트를 좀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말 크게 이렇게 한번 반등을 만들어줬다가 지금 급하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지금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이미 한번 대시세는 끝났어. 자, 대시세는 끝났기 때문에 해먹고 나갈 사람들은 이미 해먹고 나갔고, 자, 이 차적으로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와 명분이 있는지를 지금부터는 확인해야 될 단계라는 겁니다. 왜? 이미 한 차례 해먹고 나갔으니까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오늘 이 이엔플러스가 현재 우리가 리튬 관련주인과 동시에 뭐죠? 이 차 전지 관련 수혜주로 엮여 있다라는 것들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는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긴 했지만은 조금 긍정적인 요소는 뭐냐면은 이렇게 바닥권 자리에서 꾸준하게 지금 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박스권 장세에서도 중간중간 누군가는 대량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힌트를 얻는다라고 한다면은 추가적 상승 모멘텀이 충분히 차트상에서도 그렇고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참고하기 위해서 제가 별도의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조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만 우리가 확실하게 숙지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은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 없이 우리가 좀 안정적으로 어, 현금화를 시키거나 수익 실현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자, 중요한 핵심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자, 우선 이 차 전지 섹터들을 우리가 사 차 산업 수혜주라고 흔히 알고 있잖아요. 그죠? 미래차 섹터에. 자, 그렇다면은 이 산업 전망이 어떤지, 미래차, 이 차 전지, 리튬과 관련된 산업 전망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를 해와 봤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엔플러스에 대한 잠정적인 매출 추이, 자, 이 부분도 주가 상승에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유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까지 포함을 해서 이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매물대가 어디에 밀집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단기적인 저항대 부근에서 비중을 축소할 수 있는 하나의 투자 전략도 세우실 수가 있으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구체적인 가격 전략, 추세가 무너졌었을 때 혹은 추세가 살아나는 흐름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두 가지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까지 우리 이엔플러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확실하게 정리를 해왔으니까요. 우선적으로 지금 내가 혼자서 대응 전략 세우기 어렵다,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주가 방향성과 재료적인 측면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이엠 플러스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이 이엠 플러스에 관련되어 있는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별도의 비용 받는 부분 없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고요. 이엠 플러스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뭐 사실상 뭐 종목들을 볼 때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 뭡니까? 일단 첫 번째로 재료적인 측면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차트. 자, 이 두 가지가 공존한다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어떻게 선별적 대응을 하면 될지에 대한 기준만 잡을 수 있으면 된다라는 점. 자, 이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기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조금씩 매수해 나가면은, 어떤 종목을 어, 접근을 하면은 정말 큰 수익이 날 수 있을까? 자, 지금 못해도 제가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갈 수 있는 종목 오늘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대략적으로 딱 이 분만 시간 투자하시면은요, 제가 저평가 우량주 중에서도 특별히 한 종목 선별해 놓은 종목, 자, 두 배, 세 배 갈 수 있는 이런 종목 같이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평소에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속았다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 딱 이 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